자, 운생용풀 이번 시간에는 기도 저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호흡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오늘은 기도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기도라는 것은 기도에 뭐가 움직이냐면 공기의 흐름을 의미를 하는 거죠. 공기의 흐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공기가 기도를 통해서 얼마만큼 원활하게 잘 이동하느냐, 이게, 이게 이제 환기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의 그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공기의 흐름은 뭐에 비례하냐면 두 기, 두 곳의 압력 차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뭐에 반비례하게 되죠? 저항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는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지난 시간에 피원과 피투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이제 두 기관이 있다면 이쪽을 피원, 이쪽을 피투라고 얘기했을 때 피원의 압력과 피투의 압력이 십 대 십이다. 그러면 흐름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이 피원과 피투의 압력이 뭔가 달리 구성이 되어야 구라든가 십 이렇게 되면 공기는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쪽이 팔, 이쪽이 십이면 공기의 흐름은 이쪽으로 일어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피원과 피투의 압의 차가 크면 클수록 공기의 흐름이 더 커지는 거죠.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굉장히 더 큰 호흡을 하게 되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운동을 함으로써 피원과 피투의 압력차가 더 커지기 때문에 더 크게 호흡을 하게 되는 거죠. 즉, 폐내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훨씬 더 낮아지기 때문에 더 많은 공기가, 대기의 공기가 이 폐내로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생리적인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인체의 공기의 흐름은 두 지점에, 두 곳의 압력 차가 크면 클수록 비례해서 공기의 흐름은 높아진다. 이게 정답이고, 그 다음에 뭐에 반비례하냐면 당연히 저항에 반비례하게 되는 거죠. 즉, 기도와 기도 끝 사이가 길면 길수록 공기의 저항은 크게 받겠죠. 기도와 기도 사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예, 저항은 저, 저, 마찰은 저, 저, 줄어들겠죠. 저항값이 줄어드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조직의 두께도 두꺼우면 어떻게 되죠? 예, 이것도 저항값이 큰 것이죠. 조직의 두께가 얇으면 얇을수록 스며들 수 있는 그 공간이 작아지, 막아지는 공간이 적으니까 훨씬 더 공기의 흐름이 원활한 것처럼 이렇게 저항값들은 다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공기의 흐름에서 그러면 저항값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이것은 당연히 뭐냐면, 아, 기도의 직경이 되는 거예요. 직경. 지름.
그래서 지름이 크면 클수록 저항값은 줄어드는 것이고, 어, 지름이 작으면 작을수록 저항값이 커지기 때문에 공기의 흐름은 원활하지 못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 공기의 흐름은 두 곳의 압력의 차에 비례하고 그리고 저항에 반비례하는데, 그 가장 저항에 미치는 가장 큰 요인은 기도의 에, 직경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기도 저항이 공기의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